할렐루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과 동행하는 이 시간을 선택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 마음에 깊은 깨달음을 주시길 원하며 로마서 이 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버지, 제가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며 결코 정죄치 아니하신다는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 감사함을 기억하며 함부로 남을 판단하지 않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지혜자가 되겠습니다. 육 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는 저의 행함이 주님 보시기에 선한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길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의 생각을 기준한 선이 아닌 주님 말씀을 기준으로 한 선을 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를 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이 절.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송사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이라 칭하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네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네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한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아버지시여, 의문에 있는 율법이 아닌 주님이 제 마음에 새겨주신 온전히 율법에서 해방받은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스스로 돌아보며 아버지께 칭찬받는 참된 자녀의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니 제 마음에 말씀의 깨달음을 잊지 않게 늘 제 안에서 말씀으로 동행하여 주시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거짓됨을 깨끗하게 벗어버리고 주님께 인정받는 온전히 죄사함을 얻은 의인의 삶을 사는 이면적 유대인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이 은혜의 말씀을 오늘 하루 제 생각에 두고 마음에 기록하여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은혜와 평강에 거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갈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